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한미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시월 일일, 시월의 첫째 날이네요. 또 하나님께서 기쁨의 언덕을 통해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일렀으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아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렀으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되는데요. 그 마지막 책이 이제 신명기가 되겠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 요단강 동, 요단강 동쪽에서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이 시작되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전한 이제 마지막 설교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있던 그 모세 오경의 다른 책들에 있는 내용들을, 율법들을 다 어떻게 보면 이제 summary해서 요약해서 모세가 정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두 가지, 두 번의 그 날짜가 나옵니다. 먼저 열 하루길이라는 그 날짜가 나오는데 이 절에 보니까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호렙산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그 신의 산이죠. 신의 산 또는 호렙산이라고 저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는데 십일 일이 걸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나오는 가데스 바네아는 어떤 곳입니까? 저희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절에, 십사 장에 보면 또 그 신명기 이제 일 장 뒤쪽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호렙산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그 입구에 서게 되는데 그곳이 가데스 바네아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야기인데요. 거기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이 진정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가 이렇게 한번 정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그것은 진짜 포도알이 뭐 이만하고 뭐 아무튼 뭐 대단한 땅입니다, 이런 보고를 하게 되죠. 이제 거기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을 점령해 나가게 되는데, 오늘 보니까 그것이 저희들이 다 아시다시피 그렇게 되지 않고 사십 년을 이제 광야에서 헤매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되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날짜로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러니까 마흔째 해, 그러니까 사십 년이 흐른 다음에 이제 저들이 요단강 동쪽에 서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십일 일이 걸려서 가데스 바네아에 갔고 또 그만큼만 더 가면 될 텐데 그것이 왜 사십 년이 걸렸을까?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이야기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와서 리포트를 하는데, 아, 그곳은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인데 거기에 있는 또 백성들도 너무 크고 거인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들이 그들 앞에는 그야말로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들은 거, 거기 들어가서 뼈도 못 추립니다. 라는 이런, 아, 리포트를 하는 바람에 백성들이 다 거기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나아가는 대신에 아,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 다른 사람들이 다 통곡하면서 우린 여기서 죽었구나, 우리를 죽이려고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왔느냐, 뭐 이런 그런 그 불평, 불만을 하는 가운데 결국 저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이제 사십 년이 흐른 다음에 요단강 동쪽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이제 모세가 저들에게 또 그러한 실수를 다시 범하지 말라는 어떤 의미에서 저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상기해 주는 것이 이제 신명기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으로 그 아, 비극의 그런 장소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저들에게 후회막심한 일이 있었던 비극의 장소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가데스 바네아 이 얘기를 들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유 우리가 왜 그때 그랬나 하는 그런 후회, 후회막심한 그런 생각을 하겠지요.
여기서 한번 그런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합니다. 저희 자신들에게, 우리에게도 가데스 바네아 같은 그런 경험, 그런 기억이 혹시 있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겁을 내며 나아가지 못하고 뒤돌아서 버린 그런 후회의 시간, 또 후회의 장소, 후회의 기억 혹시 저희들에게 있지 않을까요? 혹시 지금 이 순간 그런 그 가데스 바네아 거기에 서 있는 분들이 또 혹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벌써 오늘이 시월 일일, 시월이 이제 시작되었죠. 어느새 벌써 시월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혹시 이제 일 년을 보내면서 혹시 머뭇거리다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을 이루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또 이 한 해를 보내게 되는 그러한 또 삶이 또 있지 않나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월인데 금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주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또 그 약속을 누리지 못하고 이 한 해를 보내는 그러한 일이 없기를 또 바랍니다. 가만히 또 돌아보니까 저희 삶 속에 이 가데스 바네아를 건넌 그런 또 순간들, 그런 사건들, 또 그런 기억들도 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이 기쁨의 언덕 우리 함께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 미국에 건너온 것이 가데스 바네아를 지나서 결단을 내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미국 올 때만 해도 미국이 약속의 땅이었죠. 그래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는, 간다는 그런 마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사십이 되었을 때, 좀 지난 일이죠. 사십이 되었을 때 문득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 아버님이 바로 이 나이 때 미국에 오셨구나. 그러니까 사십 되셨을 때 이렇게 오셨는데, 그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지금 마흔인데 그러면 내가 다른 나라로 그 언어도 낯설고 이런 나라로 이민을 갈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어, 저는 도저히 꿈도 못 꾸겠더라고요. 꿈도 못 꾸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제 아버님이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를 지나서 담대하게 아, 그렇게 오신 거죠. 생각해보니까 아이를 낳는 것도, 아이를 갖는 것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아이가 아, 넷인데 셋째를 낳을 때까지는 그렇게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넷째가 딱 넷째를 가지게 되었을 때 아, 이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때 아, 제 아내도 이제 아이 셋 가졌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크니까 다시 일할 생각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또 기저귀 갈고 뭐 이런 일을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암담하기도 하고, 그런데 저희들이 또 사실 가데스 바네아를 건너서 또 네 번째 아이를 갖고 그런 건 또 지금 생각하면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결혼하는 것도 큰 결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많은 분들이 그렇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결혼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같이 살겠다고 이렇게 하는 것도 큰 결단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아, 그 결단 가운데서 또 귀한 가정을 이루신 여러분들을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마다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저희들이 경험하게 되죠. 고민을 하게 됩니다. 결단을 내려놓으면 그것에 따르는 그런 또 희생과 또 어려움과 도전들이 있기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결단을 내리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워야 될 거인들이 있고 또 점령해야 될 성벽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에 아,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저 주저하고 또 그냥 실망, 절망하고 아, 뒤돌아서게 되는 그런 경우가 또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신명기에서 어떻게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해주고 싶은 그 이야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에겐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계시기 때문에 다시금 가데스 바네아에서 또는 요단의 동쪽에서 돌아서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또 의지하면서 앞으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 함께 보지는 않았지만 신명기서 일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가 걸어온 곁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으니. 또 신명기서 나중에 보면 삼십이 장, 신명기서 삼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와 같이 지키셨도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아비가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인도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 험한 광야에서 여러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이 요단강 여기서 다시 돌아서지 말고 힘차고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금 가데스 바네아가 후회의 장소가 아니라, 후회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귀한 귀한 믿음의 장소가 되기를 바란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약속해 주신 땅이 우리 앞에 있죠.
다시금 힘들 것이라는 생각에 겁을 먹고 안 될 거라는 생각에 포기하고 어려울 거라는 생각에 손을 놓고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열 하루길 조금만 더 가면 되는 거죠. 시월 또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를 지으면서 여러분 더욱더 힘차게 가데스 바네아를 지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으로 걸어가는 담대히 행진해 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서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데스 바네아를 후회하는 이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합니다. 이제 후회 없이, 후회할 일 없이 담대하고 힘차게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주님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힘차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